안녕하세요, 아유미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허니콤보랑 엽떡 먹방을 할 건데 그 이유가 세부에 갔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매운 거랑 한국식 치킨이. 그래서 오늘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거를 녹화를 하려고 했어요. 녹화. 근데 방송 버튼을 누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까 깜짝 놀래가지고 채팅을 봤는데 다 방송하는 줄 아셔가지고 녹화하려다가 어, 오셨는데 좀 안 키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어.
음,
하여튼간 갑작스럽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먹어볼까?
어, 일단 너무 배고파서 먼저 먹어볼게요.
그래도 아직 치즈 늘어난다. 그렇게 많이 안 식었네.
음,
하, 양배추, 아, 너무 맛있겠다.
음, 예. 진짜 그리웠어요. 그리웠어요. 아, 맥도날드 양념이 필리핀식으로 돼 있어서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없어서 토할 뻔했어요. 둘 다 남겼어요.
음,
아니요, 순살 아니에요.
케첩이 맛있어요. 케, 케첩이.
음,
아, 케첩이 맛없어요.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제가요,
음. 아, 맵다.
비행기 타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는 비행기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음, 음,
근데 멍이는 제주도 갈 때 한 번 타봤대요. 그래갖고 여행 가서 설레는 게 아니고 비행기 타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였죠.
음. 그게 무서웠지.
그래갖고, 그래갖고 멍이가 어, 아, 용아 떨지 마. 왜 뭐가 무서워하면서 되게 자기는 하나도 안 무섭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전 너무 무서워갖고 이제 드디어 비행기 이륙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제 두 손 꼭 잡고 하, 난, 난 엄청 무서워갖고 이렇게 막 하, 심호흡하면서 이제 비행기가 출발했어요.
음, 음,
비행기 출발하고 이제 한 삼십 초 있었나?
음,
옆에가 엄청 뜨거운 거예요.
음.
그래서 아, 비행기에서 히터 틀었나 막 뜨거운 기운이 올라와갖고 멍이를 딱 봤는데 멍이가 눈물을 똑똑 흐르, 흐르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해명하겠습니다. 일단은 해명을 하자면 제가 울려고 운 게 아니에요. 센 척인 거 인정합니다. 센 척은 인정하는데 운 거는 인정 못 하겠어요. 그거는 운, 운 게 아니라 생리현상으로 눈에서 물이 나온 거예요.
울었잖아. 울었어 안 울었어?
눈에서 물이 나온 거지. 막
어떻게 그런 핑계가 있어요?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
가버린.
정말이야. 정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진짜로 막 무서워서 어, 너무 무서워 이게 아니라 그냥 아 무섭네 이렇게 그냥 너무 순간적으로 긴장하고 그래서 눈에서 물이 나온 거지. 그쵸? 하여튼간 그게 눈물이 아니에요. 아이 그리고 저 머리 있잖아요. 앞머리. 앞머리를 잘랐어요. 댓글에서 더듬이 같다고 하고 앞머리 거슬린다고 하고 앞머리 별로라고 막 그러길래 그렇게 거슬리나 싶어가지고 앞머리를 잘랐어요. 안 거슬리게. 그 제가 봐도 더듬이 같고 거슬리긴 하더라고요. 이, 이상하게 삐쭉삐쭉 해가지고.
아니야, 나 진짜 진짜 이뻤어. 나 보자마자 막 칭찬했잖아.
응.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자르려고 자른 게 아닌데 너무 짧게 잘랐어요. 짠, 이렇게 오뎅에 떡 싸 먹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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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맛은 있는데 중간 맛 할 걸 그랬어요.
하나도 안 매운데?
고, 진짜로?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아, 이거 저 콧물이 너무 나와가지고 잠깐 막을게요. 아, 아니거든요, 소연님. 저 매운 거 잘 먹어요. 저 매운 거 못 먹는다는 거 괜찮은데 요미보다 못 먹는다고 하지 마세요. 그건 좀 자존심 상하니까요.
저 키가요, 컨디션 좋을 때는 백칠십 조금 넘어요. 어, <laughs>
음, 그렇대요. 컨디션 좋으면 백칠십 넘는데요.
나 같은 사람이 있어. 컨디션에 따라서 키가 달라지고.
음, 그치. 나도 그래. 음.
육백만 넘어, 뭔가 칠백만 다 되고 어떡해, 뭐야 이거.
아, 어떡해. 역대급이잖아.
그러면 저희가 문제 내볼게. 맞춰보세요. 멍이 먼저.
응? 갑자기?
멍이는 형제자매가 어떻게 될까요? 아, 먹으라고. 맞추실 때 동안 먹자.
음. 그래. 엽떡에 손이 안 가냐. 큰일 났네. 오케이, 정답. 남동생이랑 여동생 정답입니다. 동생 있잖아요. 강아지도 정답입니다. 저 외동 아니에요. 요미는 뭐 있게요? 오, 형, 형. 오, 음.
어, 저 형아 있어요.
바로 맞추시네요. 조언을 해드리자면 저희는 군대를 장애물이 아니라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기다렸거든요. 어느 커플이 이렇게 군대를 같이 경험하겠어 하면서 우리만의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하면서 기다리면 좀 나아요. 나중에 이렇게 서로 얘기하는 것, 얘기하면서 추억거리로도 좋고, 그러니까 추억이니까 어, 너무 막 이렇게 힘들어하기보다는 우리만의 특별한 경험이다라고 생각하고 기다리시면 돼요.
음.
아, 그래, 세부. 세부 얘기 좀 하자면, 저 있잖아요. 원래 저는 똥을 일 인 일 똥이, 일 일 일 똥이에요. 하루에 한 번씩 똥 싸거든요. 근데 세부 갔는데 일 일차에는 똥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하루인데 안 나올 수도 있지. 그래, 먹는데 똥 얘기해서 좀 그런가.
나 좋아, 그런 걸. 좋아해, 그런 거.
하여튼간, 하여튼간 그래가지고 일 일인데 똥 안 나올 수도 있지 이러고 이 일을 갔어요. 근데 이 일차에서 호핑, 호핑이었어요. 근데 호핑인데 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안 나오면 내일 canyoning 때 중간에 계곡에서 마려우면 어떡해 막 이랬거든요. 세상에 canyoning 때도 안 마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 일차 때 똥 쌌다잖아요. 사 일차 아침에. 겨울이요?
겨울에 귀여워서 막 심, 심쿵사 할 텐데. 아, 진짜 귀엽다. 엄청 작고 귀여워요, 진짜.
음. 저거 댓글 박제!
뭐?
빨리 저거 댓글 박제하라고. 아몽이 언니 오늘 뭔가 설리 닮았어요. 빨리 저거 박제해. 저거 빨리 캡처해서 여기 띄워놔.
아, 저거 박제!
왜?
유미님 설리 닮았어요. 박제해, 박제해, 캡처해서 뿌려.
박제해라. 댓글 박제하라.
어, 저희 혈액형 맞춰보세요, 혈액형.
아, 좋아.
아몽 O형, 요미 B형, 요미 A형, 누가 봐도 A형. 아몽 B형, 요미 A, 아몽 O형. 오, 저게 정답이에요.
멍이 에이 비?
아몽이는 O형이고 저는 A형이에요.
응. 제, 저희가 다음에 방송하기 전에 매니저 이렇게 하고 매니저인 사람은 소정의 상품도 드릴 테니까 중복되는 질문은
그럼 나 매니저 할래. 소정의 상품 주면 나 매니저 하면 안 돼?
야, 왜 이래. 음. 하여튼간 그러면 어, 뭔 얘기하고 있었더라?
오케이. <clears throat> 소리 어땠어요? 방금 좀 유튜브 각 나, 나갔죠? 저희가 가장 좋은 건 그거라고 봐요. 저희는 싸워도 그날그날 무조건 풀고 해가지고 둘이 이렇게 조율하는 이렇게 그걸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조율을 해야 되는 거지. 성격 차이니까 너무 막 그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아, 내 남자친구는 진짜 별로야 막 이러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더 힘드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우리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통화를 하자라던가 그런 걸 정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믿음이 제일 중요한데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게 걱정되는 순간이 지나면 걱정이 안 돼요. 어.
이건 다 먹었어요.
음.
근데 이거는 너무 매워서 손이 잘 안 가요.
음. 어, 어, oh my god. 어, 감사합니다, 민서님.
겨울이 냄새가 너무 좋아.
지오피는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수료식 날 요미는 빈손 복귀 아니어서 저는 생필품 사갔는데 너무 많이는 가져가면 안 된대요. 근데 이거는 부대마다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아유미들 오늘 방송 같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너무 즐겁고 좋았어요. 원래 방송 날이 아니었지만 음,
음. 네, 또 생방 많이 많이 할게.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요.